내가방에두고싶은 판타지아 단편소설 V. 너 왜 이래? 은주의 목소리가 심하게 떨렸다. 민소의 왼쪽 눈 주변이 검퍼렇게 멍이 들어 있었다. 민소가 몸을 뒤로 빼며 고개를 숙였다. 머리카락이 얼굴을 가렸다. 아무것도 아니야. 담담한 말투였다. 은주는 화가 났다. 저도 모르게 언성이 높아졌다. 뭐가 아무것도 아니야! 빽 내지르는 소리에 민소가 몸을 움츠렸다. 오늘 생긴 멍이 아니었다. 그동안 왜 눈치를 못 챈 것인지 자책감이 들었다. 언제 이런 거야? 누구랑 싸웠어? 맞은 거야? 민소는 입을 꾹 다문 채 요지부동이었다. 약이라도 발라주려고 했는데 그마저도 자기가 할 거라며 고집을 부렸다. 은주는 민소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에 약이 바짝 올랐다. 은주는 민소 손목을 잡고 거실로 끌고 갔다. 경찰 부를 거야. 그렇게 해서라도 범인을 알아내고 싶었다. 손등에 따끔한 통증이 느껴졌다. 손에 힘이 풀렸고 그 틈을 타 민소가 손을 빼고 자기 방으로 쑥 들어가 버렸다. 그게 방금 전 일이었다. 은주는 지침서 마지막 문장을 떠올렸다. 제3자의 입장으로 보세요. 그렇게 화를 낼 만한 일인가요? 어. 라고 대답하고 싶었지만 아니 라고 마음을 고쳐먹었다. 손등이 화끈거렸다. 민소가 만든 손톱 자국을 따라 피부가 벌겋게 부어올랐다. 살갗이 벗겨져 핏방울이 맺힌 걸 보자 열이 뻗쳤다. 티슈를 뽑아 손등에 대고 지그시 눌렀다. 뒤늦은 통증에 눈물이 핑 돌았다. 곧 중학생이 되는 아이는 낯선 사람이 된 것만 같았다. V가 된 걸까?
머리카락이 쭈뼛섰다. 만에 하나 V가 된 거라면 신중해야 했다. 여보, 애들 그 나이 되면 다 그래. 그냥 사춘기야, 사춘기. 아, 정말 V인 애들은 말대꾸도 안 해. 바로 주먹 날아오는 거지. 민서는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. 당신이 좀 예민하잖아. 아, 그러니까 애가 더 까탈스럽게 구는 거라고. 이럴 때는 그냥 묵묵히 믿고 지켜봐주는 게 최고야. 남편이 지금 상황을 겪어도 이런 말을 할지 궁금했다. 은주는 소파에 앉으며 짧은 숨을 토했다. 내가방에두고싶은 판타지아. 김윤지 작, 이호진 낭독.